케파 키퍼가 속았습니다. 손흥민에게 말이죠. 손흥민이 박스 안으로 돌파하던 그 순간 본머스의 골키퍼는 태클을 걸 필요가 전혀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손흥민을 향해 몸을 던졌고 결국 페널티킥을 헌납하고 말았죠. 많은 팬들이 키퍼의 어처구니없는 실수다라고 비난했지만 전문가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건 케파의 실수가 아니라 손흥민의 완벽한 심리전이었다. 과연 손흥민은 무슨 수로 골키퍼를 완벽히 속였던 것일까요? 한편 이 페널티킥 상황에서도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솔랑키가 갑자기 공을 들고 등장한 순간이었죠. 단순히 욕심을 부렸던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인지 지금부터 이날 놀라운 경기의 뒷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케파는 왜 손흥민에게 굳이 태클을 해야만 했을까요? 당시 박스 안에는 본머스 수비진 세 명이 포진하고 있었고 그중 두 명이 빠르게 손흥민에게 달려오고 있었죠. 태클을 하지 않고 그대로 각도만 좁혔다면 손흥민이 득점하기엔 매우 까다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첼시와 레알 마드리드를 거치며 세계 최고의 키퍼 이적료를 경신했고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도 활약했던 경험 많은 골키퍼가 정말 바보 같은 실수로 태클을 선택한 걸까요? 전문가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케파는 손흥민에게 속아 넘어갔던 것입니다. 손흥민의 뛰어난 심리전이었죠.
But he hasn't managed to knock the door down just yet.
그렇다면 손흥민은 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 베테랑 키퍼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결을 알아보겠습니다. 케파가 절대 손흥민을 놓치고 싶지 않았던 이유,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사실 케파가 진짜 두려워한 건 손흥민의 슈팅 각도가 아니라 손흥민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토트넘이 에버턴을 상대로 펼쳤던 작년 경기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각도가 없었던 상황에서 손흥민이 넣은 골의 기대 득점값은 단 영 점 영삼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백 번 시도하면 겨우 세 번 정도 성공할까 말까 한 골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손흥민은 단 한 번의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슈팅 당시 골문을 지키고 있던 건 에버턴 주전 키퍼이자 잉글랜드 대표팀 출신인 조던 픽포드였습니다. 이때 픽포드는 확신했습니다. 이런 각도에선 절대 못 넣는다는 것을요. 하지만 손흥민은 그 상식을 완벽히 깨버렸죠. 그렇습니다. 케파는 이런 손흥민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절대 슈팅 기회 자체를 허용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은 도대체 어떤 심리전을 펼쳐 이 베테랑 키퍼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을까요? 해당 장면을 다시 보면 사실 메디슨의 패스가 살짝 길었고 손흥민이 그 공을 받아도 즉각 슈팅 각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오른발로 공을 먼저 터치하며 키퍼가 태클을 시도할 수밖에 없도록 유도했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에게 슈팅을 허용하면 안 된다는 키퍼의 두려움을 꿰뚫어 봤기 때문이죠. 당장 각이 안 나온다 해도 키퍼 입장에서는 손흥민에게 슈팅을 내주면 큰일 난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손흥민은 이 심리를 교묘히 역이용해 베테랑 키퍼로 하여금 무리한 태클을 하도록 유도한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페널티킥을 얻어도 케파가 지키는 골문을 뚫기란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라리가 시절 케파는 페널티킥 선방률 육십칠 퍼센트로 해당 리그 최고의 기록을 세웠죠. 동물적인 반사신경과 순발력으로 수많은 세계적인 공격수들을 절망에 빠뜨려온 철벽 골키퍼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강력한 케파마저 손흥민 앞에서는 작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날 손흥민이 시도한 파넨카킥이 성공만 하면 키퍼에게 엄청난 굴욕을 안길 수 있는 가장 도발적인 기술이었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 케파는 왜 손흥민의 이 기술에 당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걸 알아보기 전에 먼저 손흥민이 얻어낸 페널티킥 상황에서 벌어진 솔랑키가 공을 들고 있었던 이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건 너무 이상한 장면이었습니다. 분명 페널티킥 전담 키커는 손흥민인데 갑자기 솔랑키가 공을 들고 나선 것이죠. 당황한 팬들은 웅성였고 심지어 중계진마저 솔랑키가 키커로 나서는 것 같다며 혼란스러워했는데요. 그러자 다양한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그 첫 번째 가능성, 현재 손흥민은 이적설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 일각에서는 떠날 선수가 아니라 앞으로 팀을 이끌어갈 선수를 밀어주려는 의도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 손흥민은 얼마 전 울버햄튼전에서 페널티킥을 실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대표팀 동료였던 황희찬이 키퍼에게 슈팅 방향을 알려주면서 실축으로 이어졌죠. 설마 이 기억이 남아있어서 포스텍 감독이 키커를 교체하려고 했던 걸까요? 세 번째 가능성, 사실 솔랑키는 친정팀이 본머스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날 경기 그는 팀을 배신했다는 이유로 본머스 팬들에게 야유를 받았습니다. 때문에 직접 골을 넣으려고 욕심을 부린 것 같다는 추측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계 화면에 잡히지 않았던 팬이 촬영한 영상을 보면 전혀 다른 진실이 포착됩니다. 솔랑키가 공을 빼앗은 게 아니라 오히려 손흥민이 솔랑키에게 공을 건넸다는 사실이죠. 손흥민은 페널티킥을 얻은 뒤 솔랑키와 하이파이브를 나누고 그에게 공을 직접 넘겨줍니다. 그러자 솔랑키는 공을 들고 심판과 대화를 나누고 본머스 선수와도 신경전을 벌이죠. 그러다 결국 다시 손흥민에게 공을 돌려주는데요. 대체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직전 상황에서 엄청난 스프린트를 한 손흥민이 잠시 숨을 고를 필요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솔랑키에게 공을 맡기고 그 사이 체력을 회복하려 했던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페널티킥 키커는 보통 상대팀 선수들의 거센 trash talk에 시달린다는 사실입니다. 솔랑키는 본머스 선수들과 신경전을 대신 벌여주면서 손흥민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별다른 방해 없이 페널티킥을 찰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번 파넨카킥이 왜 그렇게 쉽게 통했을까요? 사실 손흥민은 평소 피케이를 찰 때 왼쪽 구석을 선호합니다. 방향을 읽어도 강력한 슈팅이라면 막기가 쉽지 않죠. 당연히 케파 역시 손흥민이라면 왼쪽 구석이라고 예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손흥민의 슈팅 직전 동작을 자세히 보면 이전 페널티킥 상황과 거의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폼, 같은 타이밍. 키퍼 입장에서는 이번에도 왼쪽 구석을 노릴 것이라 예상했을 가능성이 컸고 혹은 반대로 오른쪽을 선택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본인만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하겠다 라는 사실을요. 결국 케파는 역심리로 오른쪽으로 몸을 날렸지만 손흥민은 한 수 앞섰습니다. 손흥민의 파넨카킥은 정중앙으로 날아가 골망을 가르며 득점이 되었죠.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은 이 순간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했죠.
And can I ask about the penalty? Did you know exactly what you were going to do beforehand? Is it?
Yeah, obviously, yeah. I'm I'm always uh, practicing after the games, after training. So yeah, and, and this was penalty that I always uh, wanted after after my miss against Wolves. So yeah, try to stay calm and just be be decisive and do the what I what I what I choose to do. And I was very com- commit to it. So yeah, the ball when the ball hit the nets, and then I was I was very happy that I could help the team.
항상 경기 후나 훈련 후에 페널티킥을 연습하고 준비한 대로 찼다. 손흥민의 이 한마디에 축구 팬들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리가 최고의 PK 선방률을 기록했던 케파조차도 이 순간만큼은 손흥민의 기술과 심리전에 완벽히 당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날 득점이 단순한 한 골이 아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득점으로 손흥민은 이피엘 통산 백구십팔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역대 열세 번째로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늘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강해지는 선수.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토트넘이 올 시즌 가장 중요한 경기 중 하나인 유로파리그 십육 강 홈경기를 앞두고 있다는 사실. 과연 손흥민은 토트넘을 팔 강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